연중제 34주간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대덕구 장애인 종합복지관 서용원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21장 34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 방탕과 만취와 일상의 근심으로 너희 마음이 물러지는 일이 없게 하여라. 그리고 그날이 너희를 덫처럼 갑자기 덮치지 않게 하여라. 그날은 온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들이닥칠 것이다. 너희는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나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는 힘을 지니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라.
찬미 예수님, cpbc 대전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느덧 전례력으로 한 해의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이제 오늘 어린이 미사나 저녁 미사부터 대림 제1주일이 시작되고 대림 시기가 문을 엽니다. 신앙의 한 해 동안 기도와 절제와 선행을 위해 전심을 다하신 형제 자매님들께 존경과 사랑과 희망을 느낍니다. 다니엘서 7장은 기원전 6세기 바빌론 왕 벨사차르 시대에 기록되었습니다. 네 짐승의 상징은 사자가 바빌론 제국, 곰이 메디아 제국, 표범이 페르시아 제국이었고 마지막 무시무시한 짐승은 헬레니즘 시대의 셀레우코스 왕조를 가리킵니다. 특히 작은 뿔은 셀레우코스 왕조의 안티오코스 4세를 상징하는데 그는 유다인들을 탄압하고 예루살렘 성전을 더럽혔습니다. 다니엘의 환시와 천사의 설명은 인간이 권력으로 세운 그 어떤 강한 왕국도 흥망성쇠하지만 결국 하느님의 나라만이 영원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번 주 내내 그런 메시지였는데 특히 오늘 독서는 종말의 희망과 구원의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연중시기 마지막 날의 독서는 단순한 예언이 아니라 박해받는 공동체에게 주어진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성서주간 마지막 날 복음도 종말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종말의 마지막 권고입니다. 제자들에게 깨어 기도하며 준비하라는 말씀은 반복되는 잔소리 정도의 세기가 아니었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약한 부분인 마음 내면에 대해 경계하라는 말씀으로 스스로 조심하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두 가지를 예로 들으셨는데 방탕과 술 취함으로 대변되는 감각적 쾌락에 빠진 삶을 이야기하셨고, 다른 하나로 일상에 대한 걱정으로 대표하는 세속의 염려에 사로잡힌 삶을 지적하셨습니다. 그러시고는 여기에 대한 경고로서 보편적 심판을 말씀하시는데, 그 일은 희망을 말하는 것이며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온전하게 드러나시는 때라는 겁니다. 불의하고 부정하며 공평하지 못한 일이나 상황이 벌어지면 사람은 답답함을 토로합니다. 하지만 그 답답함을 토로하는 행위가 기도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단 허공에 대고 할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에게 반복적으로 이야기할지는 개인의 자유입니다. 성서 주간 동안 그리고 11월의 위령성월 동안 신앙인은 무엇으로 살아가야만 할까요? 의당 하느님에 대한 희망과 하느님을 향한 기쁨으로 살아가야 한다고 사말 교리와 종말의 독서 복음들은 말합니다. 우리에게 그 일은 닥치지 않은 일이 아닙니다. 하느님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고 완성을 향해 매일 나아가고 있습니다. 대림 시기가 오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육화가 매번의 기쁨이라면 신앙인의 실천도 매번의 성장이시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아멘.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대덕구 장애인 종합복지관 서용원 신부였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천주교대전교구 가정사목전담 이영일 신부의 강론이 방송됩니다.